라비 심층 던전 2층 3구역 탱과 뭐야 탱과 저기 검과 검과 검. 오예, 전사 파티. <laughs> 야, 따라와 따라와. 다들 딜러죠? 저 탱커거든요. 빵. 좀 피 좀 달아도 돼요. 이거 물약 있잖아, 그죠? 물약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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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잠깐만, 잠깐만. 너무 막했나? <laughs> 자식이 마법을 쓰고 있어. 야, 마법사가 마법 쓰면 반칙이지. 아닌가? <laughs> 아닌가? 마법사니까 마법을 써야 되나? 야, 덤벼 덤벼. 음식 하나 먹자. 제가 나눠줄게요. 음식 먹기. 자, 제가 구운 고기를 나눠드릴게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이, 고기 드리려고 그랬는데 더 좋은 거 주셨네. 고기도 좋은 거예요. 고기가 얼마나 몸에 좋은데. 빠샤. 자, 이거 피해주고 피해주고 빵 빵 빵 빵 빵 빵 빵 빵. 자, 피해주고요. 밖으로 밖으로 뛰어서 나가주고. 강아지 맞았다. 넘어졌죠? 넘어졌죠? 무방비. 다다다다다다다. 자자자자자자자. 자, 행동 불가 되셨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지켜드릴게요. 팡. 자, 그 다음. 자, 좋아요. 붙었죠? 붙었죠? 자, 여기서 이제 때리면 돼요. 아샤. 다다다다다다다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피해주고. 빵. 아, 피니시. 아이템은 뭐요?